생태계 유지. 생태계 평형이란 어떤 지역에 살고 있는 생물의 종류와 수 또는 양이 균형을 이루며 안정된 상태를 생태계 평형이라고 합니다. 한 생태계를 살펴볼까요? 사슴도 보이고 숲속에 호랑이도 있고 저건 뱀인가? 말도 뛰어다니며 독수리와 사자까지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생태계에서 생물들의 수는 먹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줄어듭니다. 먹이 단계별로 생물의 수를 쌓아 올리면 제일 밑에 가장 많은 생산자와 그 다음은 일 차 소비자인 초식 동물이, 그 위는 이 차 소비자, 제일 위에는 최상위 포식자가 모입니다. 곧 피라미드 모양이 됩니다. 이를 생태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끝으로 오엑스 퀴즈를 풀어볼까요? 분해자는 식물이 잘 자라는 바탕을 만듭니다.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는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럼 먹이사슬 알아보기. 숲이 자라면 일 차 소비자가 모여들고 일 차 소비자는 이 차 소비자를 모으고 이 차 소비자는 최상위 포식자를 불러옵니다. 사슬이 모여 마치 그물처럼 보이는 먹이 관계를 먹이 그물이라고 합니다. 먹이 그물이 복잡할수록 건강한 생태계입니다. 그럼.